들어오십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주먹을 내야 될지 가위를 내야 될지.
어, 원래 주먹이 요즘은 주먹이.
근데 제가 어, 어떤 분인지를 오늘 사전 정보가 없어가지고.
아, 저요? 어, 근데 지금 우리 뭐 하는 건지요? 어?
<laughs>
아니, 내가 어디서 텔레비에서 본 것 같기는 하지만, 이 채널 돌리다가, 아, 인생 사는데 큰 도움이 돼, 돼서 그런 걸 좀 보고 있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면 거기에서 저를 보신 적 있으세요?
어, 그래, 그러니까 이 보니까 이 왜 빨간색을 좋아해요?
네.
그 빨간색을 자꾸 입고 나오는 것 같아요.
해병대 나왔습니다.
오, 예, 아, 그래서, 그래서 그렇구나.
네, 그, 그래서, 그래서 그런 건지.
기수는요?
기수 얘기하시는 거 보면 선배님이신 거.
아니, 우리, 우리 집 옆에가 해병대,
<laughs>
해병대, 해병대 사무실이 있어. <laughs>
엄청 유머러스 하시네요.
그렇지는 않고요.
그렇습니까? 그 어떤 일을 하시는데 제가 딱 직업을 잘 모르겠는데.
그 현장 중심의 실무형 시장입니다.
네. 네. 시장님이세요?
안산시장.
아, 안산에서 좀 살았습니다.
어, 그래요?
구십일 년도에요.
구십일 년?
네.
어디세요?
반월동에서요. 제가 반월공단에서 좀 일했습니다.
그래서. 왜? 언제요?
구십일 년도에 저 고등학교 삼 학년이었거든요.
그러면 실습생으로 오셨겠네.
그렇죠. 저희 여기 정치인 나온 건 처음이네요.
그래요?
네. 근데 시장님은 정치인입니까?
오.
아니면 행정관료신 겁니까?
저는 그것 둘 다가 그 불러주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아, 그래요.
그냥 일하는 사람.
아, 그거 저하고도 시장님 비슷하시네요.
그래요?
저는 교수로 불리기도 원치 않고요. 강사, 뭐 멘토 이런 말 다 싫어하거든요.
음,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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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저는 김창옥으로 불러달라고 하거든요.
근데 기-, 김창옥으로 부르는 것이 훨씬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그 심리가 저는 어떤 건지 알잖아요.
음, 음, 음.
왜냐하면 보통은 앞뒤에 타이틀이 있어야 안정감이 있거든요, 사람들이.
음.
그리고, 그리고 상대에 대한 존, 존칭으로 뭐 전 시장이어도 그냥 시장님이라고 불러주니까 한국 문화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근데 이제 사실은 기분 괜찮거든요. <laughs>
<laughs> 아, 그런 게, 그런 거 좋으세요?
아니, 그런 건 좋지는 않은데, 정치인 뭐 이, 이러면 아직까지 한 번도 그렇게 불러준 것 자체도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런 스타일 아니신 것 같은데요. 그, 아, 그래요.
예, 아니,
오늘 혹시 그러면 봉투 갖고 오셨습니까?
그거 어떻게 알아요? 봉투 있는지?
네? 아니, 이 코너에 나오는 분들은 제가 누가 나오는지 일단 기본적으로 잘 모르고, 어, 봉투는 갖고 온다는 건 확실히 알죠.
음. 벌써 이야기도 안 하고 봉투 받으려고 그래요? 이야, 이거 봉, 봉, 빈 봉투는 있는데, <laughs> 이거.
<laughs> 이거 이제 아, 이건 제가 뜯어보는 겁니다.
아, 그래요?
네, 제가 뜯어보겠습니다.
평상시 때 가슴에 이것하고 또 하나가 있는데 이것하고 같이 갖고 다니는 거예요.
<laughs> 오해를 풀고 싶습니다. 진짜 살기 좋은데 설명할 방법이 없네요. 어떤 오해를 풀고 싶으세요?
어, 이제 몇 가지 있는데 시화호에 대한, 음, 시화호에 대한 오해 때문에 안산시가 공해도시다 이런 거잖아요.
네. 시화호. 음. 아, 그, 그게 하나가 있고, 두 번째 뭡니까?
예. 그다음에 공단이 팔십 년도에 사-, 에, 생겨서 공단이 노후됐다.
네. 음.
아, 뭐예요?
아, 공단이 노후됐다.
어.
삼 번은 뭡니까?
기업체가 한 이만여 개 되니까 국내에서 제일 최고 많은 외국인들이 안산에 거주합니다.
네. 아. 음. 아, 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많음으로 인해서 범죄 도시다 하는 오해를 또 하잖아요.
음, 생겨지는. 아, 그래요. 마지막은 뭡니까?
안산은 갈 데가 어디가 있냐 뭐 이렇잖아요.
아, 아, 갈 데가 없다.
그래서 이제 그런 이야기.
음,
사실은 대부도가 안산에 소속, 이제 속해 있어서 어, 천혜의 자원을 자랑하는 대부도에 있어서 안산 가볼 데가 너무 많은데 한 네 가지 정도가 가장 핵심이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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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그런 오해를 이런 기회 때 또 함께 안산을 아는 사람한테 풀어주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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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들은 어, 자기가 되게 위험할 때 시간이 천천히 간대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가난할 때, 사회적 힘이 없을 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안산에 대한 오해가 왜 더 그렇게 저는 생겼다고 생각하냐면, 여기는 말 그대로 이렇게 공단으로 어떻게 보면 시작한 곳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음, 음. 예.
근데 이제 공단에 보통 우리가 이 기업체에 갈 때 보통 뭐 고등학생 때, 그리고 막 사회적으로 내가 대단한 여력이 있을 때 여기에 시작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사람들이 되게 상처받기 쉬운 때래요.
예.
그러니까 남자들은 군대 얘기를 계속하고, 여성분들은 애 낳을 때 얘기를 계속하고, 그때 남편이 나한테 잘못한 얘기를 계속하는 건데, 이거는 뇌가 영화 매트릭스처럼 살다가 힘든 날이 오면 초당 사진을 여러 장 찍어서 시간을 순간 쫙 이렇게 부채꼴로 늘려준대요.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그 상황을 확대해서 기억한대요.
예, 예.
근데 뇌가 왜 이렇게 그러나 봤더니 다음에 비슷한 상황이 오면 주의하려는 거래요.
음, 방어, 예, 예.
자기를 지키려고. 방어 기제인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어렵게 시작했던 그때의 그곳을 되게 실존보다 부풀려서 각인을 한대요.
그러겠죠. 예, 예.
네. 그러니 그렇죠.
그래야 방어가 충분하죠. 예.
그래야 주의를 하니까요. 그리고 나를 지키니까.
그래서 아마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 근데 대개 보면 지역 입장이나 사람 입장에서는 억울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왜냐하면 그렇게 해서 산업을 살렸는데, 그렇게 해서 여기서 부품 온갖 만들어서 대기업에 납품했잖아요.
전국에 다 납품했죠.
그렇죠. 그리고 이 대기업이 글로벌 비즈니스를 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국가의 위상이 올라가고 그리고 지디피가 올라갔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참 슬픈 거는 실제 그 맨 밑바닥에서 가장 힘들게 했던 그곳이 되게 영광을 받는 게 아니라 영광은 마지막 이 그룹만 받고, 그러면서 저는 무슨, 이건 안산의 이야기가 아니라 아, 세상이 참 그렇구나. 진짜 세상을 만들고 영광을 받는 사람과 분야는 사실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 진짜 뭐 한 사람이 있거든요.
네.
근데 이들은, 이 지역사회는 오히려 더 오해를 받거나 아니면 아이, 근데 사실은 여기에서 죄송합니다.
음, 음.
표현이 그렇지만 쎄 빠지게 <laughs>
쎄 빠지게, 표준어예요. <laughs> 아, 쎄 빠지게, 쎄 빠지게 다,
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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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게, 그리고 쎄도 빠졌고요.
그렇게 열심히 일한다는 표현을.
그렇죠. 이렇게 아주 찰지게 할 수는 없거든요.
네.
쎄가 빠지게 일하다가 누구는 쎄가 빠졌고, 그러니까 어, 난 이 지역에 대한 인식이, 야, 나 거기 쎄 빠지게 일하다 나 쎄 빠진 지역이야. 근데 이 영광은 누군가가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이건 지역, 지역만 그런 게 아니라 회사도 그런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육십, 칠십 대 된 어른들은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산 세대가 아니잖아요.
예.
본인이 뭘 해야 되는지를 본인이 원하지 않을 때도 오랜 세월 하신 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나이가 들고 내가 뭘 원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그 혜택은 누가 받았냐? 저희 같은 젊은 세대가 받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요즘, 요즘 이제 자녀들.
그래서 요즘은 어떻게 해서 돈 벌지? 이런 것도 당연히 생각하죠. 힘드니까. 그렇지만 아버지 세대에 비해서 나 뭐 좋아하지? 어, 난 그렇게 돈 많이 안 벌어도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데.
음, 음.
근데 이거는 절대적 <clears throat> 빈곤에서 좋아질 때 갖는 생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절대적 빈곤의 힘듦은 아버지 세대가 다 한 거죠.
그렇죠. 예.
근데 이 영광을 못 받는 거예요. 아버지 너무 감사합니다. 뭐 힘들 때 그렇게 해주셔서 저희가 뭐 할지 선택하는 세상 삽니다. 이러는 게 아니라, 아, 아버지가 뭐 해준 게 뭐가 있냐, 뭐 나랑 놀아줬냐, 뭘 했냐, 항상 바쁘게 일만 하고 뭐 이제 와서 갑자기 애정을 갖고 관심을 갖냐, 부담스럽다.
뭐, 그렇지, 그렇지.
심지어 아내도 남편한테 그러는 분이 있고 애들도 아빠한테나 엄마한테 그러는 경우가 있고.
음.
안산시에 대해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이제 산업단지에서 정말 일하고 퇴근하고 일하고 퇴근하고 일하고 퇴근하고 안산이 그렇게 수십 년을, 지난 수십 년을 했기 때문에 그게 산업의 근간이 정말 많이 되었고 지금도 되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되시겠죠. 그래서 그 일을 하셨던 수많은 선배님들과 또 경영하셨던 경영 사장님들과 또 행정하셨던 모든 분에게 대통령은 아니지만 대통령과 국민을 대신해서 <laughs> 감사의 말씀을 제가 일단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는 두 번째로 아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그 오해를 풀고 그 이미지를 벗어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약간 이러는 것 같거든요.
음. 어, 오, 예, 예.
목욕물이 더러우니까 애까지 같이 버려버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오류를 안산에 아니면 또 자기의 삶의 다른 분야에 우리는 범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아, 엄마 아빠 싸우는 게 너무 싫어. 그러니 나는 결혼을 버려버릴 거야. 아, 우리 엄마 아빠에 내가 자식으로 태어났는데, 아, 엄마 아빠 때문에 나 너무 이런 게 있어. 그러니까 나 자식 안 낳아. 아, 나 어렸을 적에, 그럼 비단 안산만이 아니라 어느 지역에서 우리가 힘이 없었을 때 성, 있었던 그 지역에 대해서 우리는 향수도 갖고 있지만 상처도 되게 잘 받거든요. 그러니까 아, 안, 안산 나 옛날에 살아왔는데 뭐 나 반월공단 있었잖아 그때.
공단 뭐 이렇게 <laughs> 조금 안다고 해서 그냥.
아 그때 뭐 그거 아 진짜. 응. 그리고는 지금의 변화된 그 안산을 평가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근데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해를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일 번, 첫 번째로 국민에게 오해를 풀려고 하지 말고 안산에 살고 있는 분들에게 이미 그러고 계시겠지만 이분들의 프라이드가 높아지게 지자체가 돕는다.
예.
야, 나 안산 살기 되게 좋아. 사실은 이게 제가 보기엔 전도의 일 번이거든요.
음,
왜냐면 안산 사는 사람들이 야, 안산 되게 좋아.
그 말을 해야 됩니다.
나 우리 애들 여기서 키울 거야.
예.
그러니까 이 만족도의 소문이 안산 시민이 지금 몇 명이죠?
칠십사만, 사만.
칠십사만. 그러면 칠십사만 중에 삼십만 명만 이 얘기를 해도 그 사람 주변에 세네 명에서 다섯 명이 있거든요.
예.
그러면 대한민국 백오십만 명에게 야, 안산 좋아, 안산 좋아, 안산 좋아. 야, 살아봐. 그럼 너, 너 와봐. 우리 집 놀러 와봐. 근데 야, 여기 공원 이렇게 잘 됐다?
네.
이, 이게, 그러니까 한국은 제가 보기에는 입, 입소문이 엄청 이게 세거든요. 사실 미디어를 통해서 우리 좋습니다.
그쵸.
뭐, 뭐, 안산, 막 이, 이, 이거 하는 것보다 사람들이 좋아서 야, 이사 와, 이사 와.
예, 예.
이곳은 안산의 맛, 맛이나 멋이다 라고 하는 거 하나씩만 시장님으로서 안산 외부에 있는 사람한테 추천해 주실 곳 뭐 있을까요?
안산에 구경이 있는데 그 구경 중에 일경이 시화호 전망대.
네네. 네. 시화호 전망대.
네. 시화호 그러면 시흥하고 화성인데 안산은 뚝 받잖아요.
음. 음.
이제 대부도가 이제 안산이어서 시화호인데, 이 시화호가 사실은 시화호를 막, 막은 목적은 그때 이제 그 식량 자급화 때문에 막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오래 두면 흐름이 없으니까, 바로 옆에는 바다니까 흐름이 없으니까 썩게 마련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빨리 이 농사를 안 질, 농토를 빨리 안만 개간을 안 하려면 이 물을 틀어.
음. 음.
그러면 물을 트면 담소가 안 된다.
음.
담소를, 담소를 할, 할 때 하더라도, 어? 정리할 때 이 썩는 물은 일단은 버리고 새 물을 채워야 된다. 아, 그래서 이제 어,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이, 이, 그 정화를 시켰고, 어, 그것이 완전 이제 바다가 이제 생명의 호수로 바뀌었어요.
음.
그래도 지금도, 지금도 그 이미지를, 이미지가 남아 있어서 시화호 그러면 더러운 물이 고여 있는 곳 아닌가? 얼마 몇 년 전에 인천에서 살인 사건이 나서 시화호에 버렸어요.
음.
근데 그, 처음에는 이렇게 설명이 잘 해요. 어?
음.
근데 두 번째는 이틀째인가 되니까 시화호에 사람을 버렸어요.
음. 앞에 그건 사라지고요.
어, 다 이게 어디서 발생한 건 지워버리고, 그다음에 세, 셋째 날 가니까 완전히 안산에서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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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아까 시화호라고 하면 시흥과 화성에 연결된 호수인데 대부분은 저 멀리 있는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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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결국은 안산의 이미지가 그래서 더 자꾸 더 쉬워지니까 아닌데도 불구하고 오해를 해서 사람들은 뭐 외국인이 많다고 해서 범죄 도시라는 아까 자꾸 오해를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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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외국인들은 그, 그 옛날 우리, 우리가 한 삼사십 년 전까, 전, 세계에서 제일 못 살 때하고 똑같이 그 사람들도 아프고 가난하고 하는 것을 빨리 벗고 싶어서 우리나라에 일하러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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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진짜로 열심히 밤낮 없이 이야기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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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렇죠.
옛날에 맡겨도 했잖아요. 응? 우리가 못하는 일까지 도맡아서 다 하고 있어서 또 범죄할 시간도 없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진짜 충성스럽게 충직하게 우리 일을 돕고 있는데,
아니, 정말 외국인 근로자들에 대한 그런 느낌이 있는 건 외국인 근로자들이 나오는 영화들이 주로 그렇게 많이 그려져 있고 사건이 하나인 건데 영화는 아무래도 또 확장을 해야 되고 좀 농도를 진하게 해야 되는 게 있잖아요.
예, 예, 예. 제, 네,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럼 그거 하지 말라고 얘기할 필요 없고 외국인 근로자들이 일을 하면서의 좋은 거 여기에 분명히 있을 거 아닙니까?
참, 예, 예.
인간적인 어떤 무엇도 있고. 그러면 이 컨텐츠를 컨텐츠로 만드는 거죠.
많습니다.
그 뭔가 외국인 근로자분들과 제가 만나서 이런 소통하는 그거를 좀 제작 지원을 해주시라.
음, 음, 음.
저는 시장님 이런 말씀을 좀 이렇게 광장에서 드리고 싶네요.
할 것, 어, 할 것 같죠? <laughs>
<laughs>
근데, 근데,
아, 호락호락. 네, 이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은 시장님은 처음입니다.
어?
네.
우리가 다 하고 있는데 그걸 또 뭘 또 해라.
아닙니다, 시장님.
이미지?
아니요.
그럼.
저는 시가 전혀 못하는 걸 제가 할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요?
네. 제가, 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제가 강의를 이십 년 했잖아요. 근데 요즘 제가 다른 일을 합니다. 유통업을 해요. 농사, 농, 농수산물을, 전라도 거하고 제주도 거를요.
오, 농수산물. 예, 예, 예.
제가 돈을 벌어서 뭘 하려고 하냐면 제가 시간을 살려고 합니다.
시간?
시간.
시, 네네네.
어떤 시간이냐면 지금은 제가 대기업에 가서 강연하는 게 제 메인 비즈니스예요.
음.
근데 저는 이제 그런 일들을 점차 안 하려고 줄이고 있습니다.
줄이고, 줄이고.
그리고 제 계획은 뭐냐면 저는 무료 강의를 할 생각입니다.
음, 음. 그, 그 무료 강의는 우리, 우리 시에서 와서 처음으로 해준다고 말씀이시죠?
근데 어, 아니요, 시장님. 그럴 수는 없습니다.
어, 어, 뭐야.
시장님. 어, 시는 예산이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예산은 우리 시민들한테 골고루 나눌 수 있도록 하고, 아까, 아, 근데 국민인데, 아니, 영, 영업이 안 돼, 나도 안 되네.
네. 저도 대한민국 국민이거든요, 시장님. 제가 자, 제, 아니, 제 말씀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laughs>
<laughs> 시장님, 저희가 지금 서로 거를 영업하려고 이제 하다가 이렇게 됐는데요. 제가 끝으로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제가 왜 돈을 요즘 벌려고 하냐면, 어, 제가 이렇게 한 사람이 있든 두 사람이 있든, 어, 지금, 어, 환경적으로나 마음이 어려운 사람을 찾아가는 일을 제가, 어, 돈 안 받고 하려고 제가 이 유통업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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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뭐, 예, 예.
그래서 제가 외국인 근로자들이 한국말을 아는 사람이 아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아, 거의 다 알아요.
예, 예. 그러면 제 출연료는 제가 안 받을게요.
음.
한국 생활이 어려운 것도 서로 이야기 나누고, 어, 이런 시간을 가지려고 한다.
네, 예, 예.
그래서 모아주시면 제가 그분들이 뭐 두 분이 있든 세 분이 있든 그거를 어느 정도 일정 기간 안에 제가 정기적으로 할게요. 사실은 제가 그걸 하려고 돈을 버-, 벌고 있는 거예요.
음, 오, 예. 네, 예, 예.
그리고 저는 이 시대에도 국내에 살면서도 이직을 해서 새로운 어디를 가거나 결혼을 해도 사실은 새로운 땅에 자기를 심은 거고 이혼을 해도 새로운 땅에 자기를 심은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모든 사람들이 제가 보기엔 이 삶이라는 지구에서 어떠어떠한 이유로 자기의 터전을 완전히 옮겨서 가족들과 떨어져 있고 외롭고 일을 해야 하고 언어의 소통이 원활하지 않은 그들을 전 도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 예.
그리고 그것은 비단 외국인 근로자분들의 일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삶을 살아가면서 비슷한 상황이 항상 벌어진다고 생각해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저는 오늘 비단 안산 얘기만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안산처럼 뭔가 세상을 위해서 가장 험불한 곳에서 자기의 시간을 바쳐서 자기의 인생을 바쳐서 하고 그 평가를 제대로 받지 못하고 오히려 오해와 편견 속에서 너무 외롭고 억울하고 그런 삶을 산 모든 사람들을 이제는 저희가 찾아가서 그분들의 그렇게 살아온 것에 대해서 경의를 표하고 박수를 쳐드리고 인정해드리는, 인정받는 그런 안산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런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예, 예.
오늘 용기 있게 나와주신 거 너무너무 시장님 감사합니다.
이야.
시장님 끝으로 이제 또 행정을 보시러 가셔야 되니까 안산으로 이행시 한번 하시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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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원래 이, 이, 있, 있는데 내가.
없습니다. 아, 있습니까?
어, 원래 내가 이제 근데 새로 생각하라니까 되게, 아니 이게 되게 되게 일반적으로는 아, 안 산다 안 산다 하면서 사는 동네가 안산이다 그렇게 멋있는 동네라고 표현하는데 잘못하면 그렇지요.
네, 있는 거는 안 됩니다. 안. 예, 안. 안 산다, 안 산다 하면서. 이거 별로 안 좋습니다, 시장님.
예, 예. 그래서 안 하려고 한 거죠.
예.
근데 이제 원래 평상시 때 내가 하는 거고 안 그러니까 안 오신다고 하시, 하시지 않으셨죠?
네. 안. 산.
사는 사람이 있는 곳이 냄새가 납니다.
안 되겠습니다, 시장님.
예, 그게, 그게 아, 그런 거.
이거 할 때까지 못 갑니다, 시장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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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아, 이거, 내가 이 재주가 없다니까.
아, 자, 시장님.
<laughs> 다시, 다시, 다시 하시죠.
네, 시장님. 이행시입니다.
네.
안.
안산에서 살아보세요.
산.
산소 같은 도시입니다.
오.
<laughs> 아, 야, 괜, 괜찮았습니까?
예, 괜찮습니다.
아, 예, 예. 땀나네, 땀. <laughs>
남자들은 내가 삼십 년, 사십 년 일했는데 자식들은 나를 그렇게 알아주지 않고 아내도 그렇게 나한테 인정 안 하고 불평만 하고. 지금 한국 남자들이 많이 보는 티비 프로그램이 나는 자연인이다를 시장님 많이 보고 있거든요.
저 애청자입니다.
<laughs>